Oh my goat. 단봉이 없어. 딴뽕.
어, 나도 구하기 힘들었어.
뭐야 이 새끼.
어디 어디 어디.
안 잡아 안 잡아. 그냥 그냥 시비 턴 거임. 아니 미친놈이네? 그만 그만.
여기까지. 나 비질란테임. 개 맞고 있는데? 사람은 도끼에 맞으면 죽어. 오, 뒤에. 오, 파이팅. 사람은 도끼에 찍히면 죽어.
야, 딴뽕.
전기톱 십 초. 아, 까비. 덜덜. 발로임? 야, 저 새끼 아르페다 존나 맛있다.
아.
죽었다. 이 새끼 존나 패. 이 새끼 무기 다 뺏고 싶어.
갈아줄게 갈아줄게 갈아줄게. 얘 갑옷도 그냥 뺏어 입어.
와, 존나 맛있다.
흡수해.
흡성대법. 흡성대법. 얘 갑옷은 뭐냐? 좋네 그냥.
안 되지.
밟아버리기.
안 되지.
뭐 좋은 거 없나? 기사 단장의 투구? 이거 기 카바나가 있는데? 일단 훔쳐.
야 그냥 싸우면 이길 것 같구만. 일로 와봐 이 씹씹 씹새끼들아.
한 명 찢었어. 이것이 방동탁.
새끼 밀어전 그냥 머리 쪼개버림.
<laughs> 진짜 환자인데?
<coughs>
빵,
자가 잔뜩 있어요.
빵 만들고 애들 썰러 가야겠다.
내가 다 죽일 거지만.
낄낄. 깔루아 밀크. 아, 씨발, 모카빵 하나 먹었어. 먹은 김에 싸워야겠다.
아, 미친놈임? 왜 그게 그렇게 되는 거임?
와, 벽 넘기 상타치.
병 넘네. 뭐 어디까지 쫓아오려고.
들어오나, 이거?
오면은 뒤질 텐데 너네.
뭐지? 와.
두 번째가 더 쉽.
뭐지?
싶어서 환장. 야, 얘네 피템 존나 많다.
좀 그냥 입에 다 쑤셔넣는 중.
이런.
나 니키 못 이김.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아래로, 아래로. 오케이, 오케이. 네.
현우 그냥. 뭐야, 끝났네?
응.
세상 몰정 모르는 현우.
그냥 막 들어오는데?
하르페로, 하르페로 머리 그냥 쪼갰음 그냥.
머리 박박살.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있네.
십 년은
아이고, 반대로 갔네요.
같이 있으면 연쇄 폭발이 일어난다고.
이것도 사람인데? 유인중.
아이고. 아니 저거 개사기네? 아니 개사기인데? 딜이 이상한데?
슈이치, 슈이치한테 터졌는데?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씨발. 찾았음 찾았음.
뒤로 감? 뭐야?
그냥 존나 약하네 미친 새끼들.
글레이셜 슈즈 있는데?
<clears throat> 어, 게이득. 너무 맛있다.
레이더 낄까?
음.
이런.
애들 많은데?
그러게.
막 싸우면 안 됨.
이쪽이에요.
까비. 어, 쟤 싸운다. 바로 꼽사리.
이미 망가졌잖아.
이기구나.
얘 카바나 있는데? 일단 챙김.
혼내줄 수 없을 거예요.
왕, 왕. 왕.
글쎄, 니?
카바.
야, 맞아?
저기요.
저 이 레벨인데? 숙작이?
들어갈까?
주세요.
비비.
개새끼들.
얘 왜 이 렙이냐, 숙작이?
누가 이 레벨이야? 버그 아니야?
그냥 이 레벨이던데? 봐봐.
어떻게 숙작이 이 레벨임? 구라치지 마셈.
진짜. 칠 렙이잖아.
아니, 칠 레벨이네? 뭐임?
방금 싸워서 칠 렙 된 거 아니야?
버그인가? 아니, 그런가? 진짜? 아니, 뭐야, 씨발. 왜 이렇게 약해? 쟤네들 일 킬 했잖아, 그런, 근데. 그래도. 그래도.